마스터, 휘몰아쳐라! 이 불빛은 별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반드시 승리를. 스트라이크 에어!
노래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인간의 몫이다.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만물은 곧 인간의 몫이다. 하나가 되리라.
반드시 승 휘몰아쳐라! 이 불빛은 엑스 칼리버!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불빛은 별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이 불빛은 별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반드시 승리를. 스트라이크 에어!
음향의 변화. 강화가 바뀌리. 인간의 몫이다.
고통이여 떠나라.
마스터, 지 휘몰아쳐라!
만물은 곧 인간의 몫이다.
반드시 승리. 스트라이크 에어! 이 불빛은 엑스 칼리버!
별거 아닙니다.
음향의 변화. 어려움 없도다.
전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성공 해방!
어려움 없도다. 음향의 변화.
모든 조화의 합주. 물결 메아리.
이마의 눈으로 하나가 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마스터 지시를 휘몰아쳐라! 스트라이크 에어! 이 불빛은 별의 희망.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이 불빛은 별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별거 아닙니다.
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
휘몰아쳐라! 스트라이크 에어!
평온이 다가왔도다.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엑스 칼리버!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방아가 밖으리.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휘몰아쳐라! 엑스 칼리버!
하나가 되리라. 어려움 없도다. 음양의 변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전 고통이여 떠나라.
성공 해방!
음양의 변화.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스트라이크 에어! 엑스 칼리버!
음양의 변화.
성공 해방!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 엑스 칼리버!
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
엑스 이 빛은 엑스 칼리버! 이 빛은 별 엑스 칼리버! 성공 해방!